청취자 여러분을 위한 오늘의 특별한 분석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 저희가 파헤쳐볼 자료는요. 와, 제목부터가 아주 도발적입니다. AI 산업의 구조적 모순과 피지컬 AI 전망. 시장의 통념을 그냥 완전히 뒤엎는 그런 심층 보고서입니다.
네, 맞습니다.
아시다시피 2025년 지금 AI는 뭐 모두의 포트폴리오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단연 최고의 주제잖아요.
그렇죠.
다들 그러죠. 이번엔 다르다. 실적이 뒷받침되는 진짜 성장이다. 그런데 오늘 저희 목표는 그 화려한 무대 뒤편으로 한번 들어가 보는 겁니다. 과연 그 토대가 우리가 믿는 만큼 단단한지. 이 보고서는 현재 AI 붐이 거대한 구조적 모순 위에 서 있고 진짜 혁명은 우리가 안 보는 곳에서 시작된다고 주장하거든요. 자, 제대로 한번 들어가 보죠.
네, 시작부터 아주 흥미로운 지점을 짚어주셨네요. 이 보고서가 던지는 가장 큰 화두는 지금 시장이 열광하는 AI 기업들의 그 실적이라는 게 사실 한 겹만 딱 벗겨보면 신기루에 가깝다는 겁니다.
신기루요?
네, 보고서에서 순환 참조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이게 좀 어려운 말 같지만 쉽게 말해서 AI 산업이라는 큰 어항 안에서 자기들끼리만 돈을 주고받고 있다는 거예요.
아.
아직 어항 밖에 최종 소비자 지갑에서 흘러 들어오는 진짜 돈은 거의 없다는 아주 날카로운 지적이죠. 그리고 이 한계를 돌파할 게임 체인저로 바로 피지컬 AI의 등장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순환 참조라. 그 단어가 계속 머릿속에 맴도네요. 서로 꼬리를 물고 뱅뱅 도는 이미지인데 보고서에서 대표적인 예로 드는 게 바로 엔비디아의 그 경이로운 매출이잖아요.
맞습니다.
모두가 그 숫자를 보면서 열광하는데 이 보고서는 그 돈의 출처에 의문을 제기하는 거군요. 대체 그 돈은 어디서 나오는 겁니까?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 엔비디아의 매출은요, 사실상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같은 이 거대 빅테크 기업들 주머니에서 나온 설비 투자 비용, 즉 CAPEX입니다.
아, CAPEX.
네. 다시 말해서 우리 같은 일반 소비자가 챗GPT를 쓰고 낸 돈이 엔비디아로 흘러들어간 게 아니라는 거죠.
아, 그게 아니군요.
그렇죠. 미래 AI 패권을 놓치면 안 된다는 그 절박함에 빠진 빅테크들이 그냥 앞다퉈서 데이터 센터 짓고 GPU 사들이는데 쏟아붓는 투자금. 그게 바로 엔비디아 매출의 실체인 겁니다.
아, 그러니까 보고서는 이걸 1800년대 골드러시에 비유하는 거군요.
네, 정확합니다.
정작 금 캐러 간 광부들, 그러니까 AI 서비스 기업들은 아직 돈을 못 버는데 그 광부들한테 곡괭이랑 청바지 팔던 상인, 즉 엔비디아라고 한 떼돈을 불고 있는 그런 상황.
정확한 비유입니다. 지금은 딱 그런 초기 단계의 불균형 상태라는 거죠. 모두가 금맥이 터질 거라고 믿고 일단 곡괭이부터 사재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반론이 가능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엔비디아는 그렇다 쳐요.
하지만 그 돈을 쓰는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의 주가도 엄청나게 오르지 않았습니까?
네, 올랐죠.
이건 시장이 그들의 AI 투자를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신호 아닌가요? 이걸 단순히 착시라고 하기엔 너무 강력한 현실 같은데요?
아주 좋은 지적이십니다. 그리고 보고서는 바로 그 부분을 레거시 수익의 착시 효과라고 불러요.
레거시 수익의 착시 효과.
네. 시장이 큰 착각에 빠져 있다는 건데요. 우리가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의 실적 발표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돈은 여전히 기존의 핵심 사업.
아, 원래 하던 거요?
네. 검색 광고나 클라우드, 오피스 소프트웨어 같은 레거시 비즈니스에서 나오고 있거든요. AI 자체는 아직 돈을 벌기는커녕 GPU 감가상각비의 막대한 전기료 때문에 엄청난 비용만 발생시키는 비용 센터에 불과하다는 분석이죠.
그러니까 시장은 구글의 검색 광고나 MS의 클라우드에서 나오는 그 막강한 현금을 보고 와, 이 회사들은 AI에 이렇게 투자할 돈도 많고 이걸로 미래에는 더 큰 돈을 벌겠구나 하면서 미래의 기대를 너무 과도하게 땡겨오고 있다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현재의 견고한 실적하고 미래 AI에 대한 장밋빛 희망이 막 뒤섞여서 마치 AI가 이미 엄청난 수익을 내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착시를 일으키고 있다는 거죠.
듣고 보니 이 구조가 상당히 아슬아슬하게 느껴집니다. 한쪽의 믿음이 무너지면 연쇄적으로 다 무너질 수 있는 구조 같아요. 보고서에서 공급망의 채찍 효과라는 무서운 경고도 하던데 이건 어떤 시나리오인가요?
이 시나리오가 바로 이 순환 참조 구조의 가장 큰 위험입니다. 만약에요, AI 서비스에 대한 최종 소비자들의 수요가 시장 기대만큼 폭발적으로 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빅테크 CEO들은 막대한 적자를 내는 AI 부서를 보고 가장 먼저 어떤 결정을 내릴까요? 바로 GPU 주문부터 중단할 겁니다.
아, AI 산업의 거의 유일한 큰손 구매자가 갑자기 지갑을 닫아버리는 거군요.
그렇죠. 그 순간 채찍의 손잡이가 흔들리는 겁니다. 첫 번째 충격은 엔비디아에게 직접 가겠죠. 그럼 엔비디아는 파운드리 업체인 TSMC의 주문을 줄일 거고요.
연쇄적으로.
네. TSMC는 다시 메모리 반도체를 공급하는 한국의 SK하이닉스나 삼성전자의 주문을 줄이게 됩니다. 이 충격이 공급망의 뒤로 갈수록 점점 더 증폭되어서 전달되는 것. 이게 바로 채찍 효과입니다.
와.
결국 지금 우리가 보는 이 반도체 호황이라는 게 어쩌면 진짜 수요가 아니라 미래에 대비한 빅테크들의 과잉 재고 확보, 즉 가수요일 수도 있다는 아주 서늘한 경고를 보내는 셈입니다.
하드웨어 쪽 거품 가능성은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하지만 소프트웨어, 특히 클라우드 사업의 성장은 진짜이지 않습니까? AWS나 애저 실적을 보면 AI 산업이 성장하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처럼 보이는데요.
물론 AI 개발에 막대한 컴퓨팅 파워가 필요하니까 클라우드 사용량이 늘어나는 건 당연한 사실이죠.
성장의 지표인 건 맞습니다.
네. 하지만 보고서는 그 성장의 성격을 봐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게 과연 최종적인 부가가치냐? 이런 질문을 던지는 거죠.
아, 성장의 성격이요?
네.
기업 입장에서 클라우드 비용은 제품을 만들기 위해 투입하는 일종의 중간재 비용에 가깝습니다.
잠시만요. 그럼 비유를 들어보면 자동차 회사가 차를 만들려고 철강 회사에서 철판 사는 거랑 같다는 말씀이시죠?
와, 완벽한 비유입니다. 자동차 회사가 철판을 아무리 많이 사도 최종적으로 소비자들이 그 차를 안 사주면 철판 값은 그냥 비용이고 빚이 들 뿐이잖아요.
그렇죠.
차가 팔려야 비로소 그 철판이 부가가치를 만들어낸 거죠. 마찬가지로 수많은 AI 스타트업들이 AWS나 애저에 막대한 클라우드 비용을 내고 있는데 그들이 만든 서비스로 최종 소비자에게서 그 비용을 회수하지 못한다면 그 클라우드 비용은 결국 지속 불가능한 부채가 돼서 그들을 짓누르게 될 겁니다.
실제로 많은 AI 스타트업들이 그 클라우드 비용 감당 못해서 힘들어한다는 뉴스를 본 기억이 나네요. 그렇다면 AI를 활용해서 다른 기업의 비용을 절감해주는 예를 들어 팔란티어 같은 B2D 기업들은 어떤가요? 이건 명백히 가치를 창출하는 사례 아닌가요?
맞습니다. 보고서도 그 점은 분명히 인정해요. 팔란티어가 기업의 복잡한 데이터를 분석해서 비효율을 개선하고 수백억 원의 비용을 아껴주는 거, 명백한 가치 창출이죠.
네.
하지만 문제는 valuation의 괴리, 즉 시장의 기대치와 현실의 격차입니다. 시장은 팔란티어 같은 기업에게 인터넷 혁명 초기에 아마존이나 구글 같은 폭발적인 매출 성장을 기대하면서 엄청나게 높은 가치를 부여했거든요.
하지만 비용 절감이라는 비즈니스 모델은 본질적으로 매출을 무한히 늘리는 데에는 한계가 있다는 거군요.
그렇죠. 비용은 0 이하로 줄일 수 없으니까요. 즉, 성장의 천장이 비교적 명확합니다. 이익률은 개선할 수 있지만 매출 자체가 기하급수적으로 커지긴 어렵죠. 무한한 영토 확장을 전제로 가격이 매겨진 주식과 그 현실 사이에 존재하는 거대한 틈. 보고서는 그 틈이 메워지지 않을 때 버블이 터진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듣고 나니 현재 AI 시장에 대한 그림이 꽤 어둡게 그려지는데요. 만약 이 디지털 AI의 세계가 이런 구조적 한계를 가지고 있다면 이 보고서는 대안을 제시하고 있겠죠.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정말 흥미로운 국면으로 전환됩니다. 바로 피지컬 AI라는 개념이 등장하는데요. 정확히 이게 무엇인가요?
말 그대로 신체 혹은 물리적인 body를 가진 AI, 즉 embodied AI를 의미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논의한 AI는 대부분 챗GPT처럼 디지털 세상 안에 존재하는 두뇌였잖아요.
그렇죠.
피지컬 AI는 이 똑똑한 두뇌가 로봇이라는 신체를 입고 우리가 발 딛고 사는 이 물리적인 현실 세계로 나와서 생산성을 혁신하는 다음 단계를 말합니다.
단순히 채팅하는 AI에서 행동하고 일하는 AI로의 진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표현했더군요. 정말 대담한 비유인데 어떤 의미에서 그런 건가요?
스티브 잡스가 아이폰을 처음 소개했을 때 그게 단순히 전화기가 아니라 내 손안의 컴퓨터로서 정보에 접근하는 방식을 완전히 바꿔놓았잖아요.
네, 그랬죠.
피지컬 AI는 노동력에 대해 똑같은 일을 할 거라는 예측입니다. 즉, 노동력을 소프트웨어처럼 필요할 때 다운로드하고 월 단위로 구독하는 시대를 연다는 거죠.
노동력을 구독한다. Labor as a service네요. 와, 정말 충격적인 개념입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한 거죠?
특히 휴머노이드 로봇을 생각해 보면 쉬워요. 공장, 물류창고, 심지어 가정집까지 기존의 인간이 일하던 환경을 크게 바꿀 필요 없이 바로 투입될 수 있는 범용성을 가졌죠.
아,
기업 재무팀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매달 고정적으로 나가던 인건비라는 거대한 고정비용이 필요할 때만 키고 끄는 월간 구독료, SaaS라는 유연한 변동비용으로 바뀌는 겁니다. 이건 비즈니스 운영 방식의 근본을 바꾸는 재무적 혁명이죠.
와, 상상만 해도 엄청난 변화네요. 그런데 보고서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이게 단순히 비즈니스 혁신을 넘어 인류학적 필연성이라고까지 주장하더군요. 이건 어떤 맥락인가요?
바로 이 지점 때문에 피지컬 AI가 단순한 투자 테마를 넘어선다는 겁니다. 보고서는 인구 구조라는 거대한 흐름에 주목해요. 아시다시피 한국을 포함한 대부분의 선진국들은 역사상 유례없는 속도로 늙어가고 있습니다. 생산 가능 인구는 급격히 줄어들고 있죠.
그렇죠. 심각하죠.
이런 경제 성장 자체가 멈추거나 마이너스로 돌아설 수 있다는 심각한 위기 신호입니다.
그 부족한 노동력을 피지컬 AI가 대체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대안이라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GDP 역성장을 막고 인간이 기피하는 위험하고 힘든 3D 업종에서 우리를 해방시키고 점점 늘어나는 노인들을 돌보는 것 같은 심각한 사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이라는 겁니다.
아,
이렇게 되면 기술을 도입해야 하는 명분과 대중의 사회적 수용성이 엄청나게 높아지겠죠. 이건 기술의 확산 속도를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이 거대한 패러다임 전환 속에서 최종 승자는 누가 될까요? 보고서는 닷컴 버블 붕괴 이후에 소수 기업이 시장을 독식했던 것처럼 AI 시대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예측하는데요. 먼저 소비자 AI, B2C 시장부터 살펴보죠.
B2C AI 시장의 승자는요, 누가 더 똑똑한 AI를 만드느냐 하는 기술 싸움이 아닐 거라고 보고서는 분석합니다. 기술은 결국 빠르게 상향 평준화 될 게니까요.
아, 기술이 아니면 뭔가요?
그보다는 누가 사용자의 습관, habit을 먼저 장악하고 가장 강력한 배포 채널을 가졌느냐의 싸움이 될 거라는 거죠.
보고서가 꼽은 두 기업은 바로 오픈AI와 구글입니다.
오픈AI는 당연해 보이네요. 챗GPT는 이제 거의 AI의 대명사, 보통 명사처럼 쓰이죠.
맞습니다. 구글링한다처럼 챗 GPT에게 물어본다가 일상이 됐죠. 이 강력한 브랜드 파워와 선점 효과가 가장 큰 자산입니다. 여기에 검색, 코딩, 문서 작성 같은 다양한 기능을 하나의 앱으로 통합하는 슈퍼앱 전략으로 사용자들을 자신들의 생태계 안에 강력하게 묶어둘 겁니다. 한번 익숙해지면 다른 데로 넘어가기 매우 어려워지는 거죠.
그럼 구글의 강점은 역시 압도적인 플랫폼이겠군요.
그렇죠. 구글은 안드로이드와 유튜브라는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핵무기급 배포 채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 수십억 대의 스마트폰에 구글 AI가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다면 사용자가 굳이 다른 AI 앱을 찾아서 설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겠네요.
보고서의 표현을 빌리자면 구글은 마치 공기처럼 사용자가 인지하지도 못하는 사이에 AI를 일상에 침투시킬 수 있는 가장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최고의 AI가 아니라 가장 쉬운 AI가 이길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가장 중요한 피지컬 AI 분야에서는 어떤 기업들을 주목해야 한다고 보고서는 이야기하고 있나요? 5개 유망 기업을 꼽았던데요.
네, 아주 흥미로운 리스트입니다. 첫 번째 주자는 역시 엔비디아입니다.
또 엔비디아네요.
네, 현재 AI 칩 시장의 절대 강자죠. 보고서는 엔비디아가 단순히 하드웨어만 파는 회사가 아니라고 강조해요. 로봇을 현실에서 훈련시키는 건 시간과 비용, 위험이 따르는데 엔비디아는 아이작 심이라는 가상 시뮬레이션 플랫폼을 제공하거든요.
아, 가상세계에서 훈련시키는 거군요.
네, 로봇들이 디지털 트윈 세계에서 수만 번의 시행착오를 거쳐 학습하게 하는 거죠. 이 플랫폼과 로봇 전용 칩을 독점 공급하면서 미래에는 로봇들의 두뇌 그 자체가 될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두뇌가 있다면 실제 움직이는 몸도 있어야겠죠. 두 번째로 꼽은 기업은 심보틱인데 사실 좀 생소한 이름입니다.
이 회사는 이미 현실 세계의 문제를 해결하며 돈을 벌고 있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월마트 같은 거대 유통기업의 물류 창고를 수백 대의 AI 로봇 군단이 벌떼처럼 움직이며 완전 자동화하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기업이에요.
와.
아마존의 키바 로봇이 선반을 통째로 옮긴다면 심보틱은 훨씬 더 빠르고 정교한 로봇들이 창고 전체를 유기적으로 움직이는 한 차원 높은 시스템이죠. 이미 월마트로부터 막대한 수주를 확보했고 이건 피지컬 AI가 공상과학이 아님을 증명하는 강력한 사례입니다.
창고에서 이번엔 수술실로 가보죠. 세 번째는 인튜이티브 서지컬, 수술 로봇 다빈치로 아주 유명한 곳이죠.
그렇습니다. 이 회사의 무서운 점은 수술 로봇 시장을 거의 독점하면서 쌓아온 데이터 해자입니다.
데이터 해자?
네, 전 세계 최고 외과 의사들의 정교하고 섬세한 손기술이 지난 20년간 다빈치 로봇을 통해 디지털 데이터로 차곡차곡 쌓이고 있는 겁니다.
이 데이터는 다른 누구도 가질 수 없는 독점적인 자산이죠. 결국 이 데이터를 AI에게 학습시켜서 미래에는 로봇이 인간 의사의 감독하에 핵심 수술을 스스로 집도하는 자율수술 시대를 열게 될 겁니다.
네 번째 기업은 정말 의외였습니다. 농기계 회사인 디어앤 컴퍼니 존 디어네요.
이 사례야말로 피지컬 AI가 왜 인류학적 필연성인지를 가장 잘 보여줍니다. 농촌의 인구 감소와 고령화는 전 세계적인 문제고 이건 곧 식량 안보 위기로 직결되잖아요.
맞아요.
디어앤 컴퍼니는 GPS와 AI를 결합한 자율주행 트랙터와 combine을 통해 이 문제를 정면으로 돌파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없어도 24시간 내내 정밀하게 농사를 짓는 거죠. 인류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인 먹고 사는 문제를 기술로 해결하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한국 기업이 포함되어 있어서 반갑네요. 현대 자동차 그룹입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 때문이겠죠?
맞습니다. 우리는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로봇 아틀라스가 춤추고 공중제비 도는 영상을 그냥 재미로 보지만 그 안에는 세계 최고 수준의 이족 보행 및 균형 제어 기술이 담겨 있습니다.
그렇죠. 기술력이죠.
네, 최고의 로봇 하드웨어를 만들 수 있는 기술력이죠. 보고서는 이 기술력이 현대차의 글로벌 대량 생산 능력과 결합될 때 엄청난 시너지가 날 것이라고 봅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의 가격을 낮춰 상용화를 앞당길 수 있는 세계에서 몇 안 되는 잠재력을 가진 기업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모든 분석을 종합해 볼 때 AI 시대를 살아가는 청취자 여러분께 이 보고서가 던지는 최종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현재 시장은 AI 인프라에 대한 투자와 AI를 통한 수익 창출을 혼동하는 거대한 오해 속에 있다는 겁니다. 이로 인한 단기적인 거품의 위험은 분명히 존재하고요.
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거품이 꺼진다고 해서 AI 기술의 시대가 끝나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히려 그 반대죠. 2000년 닷컴 버블이 붕괴된 폐허 위에서 진정한 인터넷 거인들인 애마존과 구글이 탄생했듯이 지금의 과잉 투자는 피지컬 AI라는 훨씬 더 크고 실질적인 혁명을 위한 자양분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아,
바로 노동의 디지털 전환이라는 인류의 삶을 근본적으로 바꿀 혁명 말입니다.
결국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숫자나 주가에 현혹되지 말고 그 너머의 본질적인 변화를 읽어야 한다는 이야기군요. 보고서는 두 가지를 날카롭게 지켜보라고 조언합니다. 첫째, 과연 누가 진짜 최종 소비자의 지갑을 열게 할 습관을 만드는가. 그리고 둘째, 누가 현실 세계의 고통스러운 물리적 문제를 해결하며 진짜 가치를 만들어내는가.
네. B2C 플랫폼 지배력과 피지컬 AI 기술력, 이 두 가지죠.
AI 혁명은 이제 말하는 단계에서 행동하는 단계로 그 무대를 옮기고 있습니다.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며 청취자 여러분께 생각해 볼 질문 하나를 던지고 싶습니다.
이 보고서는 피지컬 AI를 인구 감소와 노동력 부족에 대한 명쾌한 해결책으로 제시합니다. 하지만 한번 상상해 보시죠. 소프트웨어처럼 구독할 수 있는 지치지도 않고 불평도 없는 로봇 노동력이 보편화된다면 과연 일의 근본적인 정의와 인간 노동의 가치는 어떻게 변하게 될까요? 단순히 위험한 스릴의 직종을 넘어 상당한 숙련도를 요구하는 육체 노동의 영역까지 그 영향이 미치게 될 때 우리는 그 변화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